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이형입니다. 네, 미국 주식은 결국 마지막 날까지 달렸습니다. 3대 지수가 모두 상승으로 마무리하며 기분 좋게 한 주를 끝냈는데요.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네, 일단 오늘 중요한 의미를 가졌던 것은 PCE 데이터를 통해 시장의 방향성을 확인했다는 사실입니다. 12월 근원 PCE 물가지수는 전년 대비 4.4% 상승하며 시장의 예상치와 정확하게 부합했는데요. 최근 시장의 상승세를 생각한다면 예상치와 딱 맞는 데이터가 무슨 엄청난 호재가 된다거나 하지는 않겠죠? 다만 방향성을 확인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시장은 작년 말을 기점으로 상승으로 방향을 틀었죠. 하지만 아직은 방향을 바꾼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방향이 맞는 것인지 의심이 가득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조금 가다가 여기 맞나 확인하고 또 조금 가다가 이 길이 맞나 확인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어제 예상과 부합했던 물가 데이터는 지금 가는 길이 맞다는 걸 알려준 표지판 같은 역할을 한 것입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가격은 변동이 있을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는 이제 위로 가는 방향이 맞다는 걸 확인해 준 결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은 앞으로도 표지판을 자주 확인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직 연준의 금리 인상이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곧 끝날 것이라 추측을 하고 있는 것이지 실제로 끝난 게 아니죠. 따라서 당분간은 발밑에 큰 돌부리가 있지는 않은지 걱정하며 걷는 것을 완전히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예상에 못 미치는 경제 지표가 나올 경우 언제든 큰 변동성이 발생할 가능성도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일단 다음 주 정말 정말 중요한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죠. 2023년 대망의 첫 FOMC가 화요일과 수요일에 걸쳐 열립니다. 그리고 수요일 금리 결과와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는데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 결과에 따라서 엄청난 변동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확률적으로만 보자면 일단 금리는 거의 확실하게 0.25%포인트 오를 것입니다. 또한 향후 금리 전망에 대해서도 크게 매파적인 말은 하지 않고 금리를 아직은 더 올릴 수 있다는 여지 정도만 남겨둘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한 번 정도는 금리를 더 올려야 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굉장히 비둘기파적인 결과가 될 텐데요. 그럼 시장은 환호할까요? 물론 속으로는 그럴 수 있지만 당장의 반응은 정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시장은 그런 결과를 기대하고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는 말처럼 막상 FOMC가 끝나고 모두의 기대와 부합하는 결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단기적 조정을 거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예측일 뿐이므로 큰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S&P의 경우는 이미 길었던 1년간의 하락 추세를 돌파해서 상방으로 추세를 완전히 전환한 걸 확인시켜줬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반대로 길고 길었던 추세 저항선이 지지선이 되겠죠? 그러면 조정이 올 경우 대략 4,000 정도의 지지선에서 버티면서 조금 더 횡보를 하거나 다음 상승을 노릴 수 있겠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 추세선을 돌파했다고 해서 바로 강력한 상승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상황이 온전치 않을 경우에는 돌파한 저항선을 반대로 지지선 삼아 버티면서 횡보 기간이 이어지는 경우도 얼마든지 있는데요. 바로 다우가 정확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쨌든 이날의 상승으로 주간 실적은 좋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우는 주간으로 1.8% 상승했고 S&P는 2.5% 상승, 그리고 나스닥은 무려 4.3% 상승했습니다. 최근 나스닥의 흐름에서 이례적인 강세죠. 하지만 그동안 제 영상을 봐오신 분들이라면 오히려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이미 돈이 다우에서 S&P로 옮겨왔고 그 다음은 나스닥일 거라고 수십 번 말씀드렸기 때문이죠. 그리고 S&P도 최근 추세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기세가 좀 약해질 것이고, 그렇다면 아직도 싸다고 생각되는 나스닥으로 돈이 몰리는 것은 어찌 보면 너무 당연한 현상입니다. 안전자산들이 다 올랐으니 자신감을 얻은 투자자들이 이제 위험자산으로 몰리는 것이죠. 나스닥은 지금 위치에서 40%가 더 올라야 전고점에 도달합니다. 따라서 이미 올라버린 다른 자산들보다 조금 더 상승 여력이 많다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테슬라가 미쳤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 또다시 11% 올랐습니다. 무려 이틀 연속 11% 상승인데요. 최근에 이렇게까지 강력한 모습을 보여준 적은 없었죠. 마치 2020년 코로나 이후 회복장 당시에 테슬라가 다시 돌아온 것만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엄청난 기세입니다. 물론 가격도 당시 가격이란 것은 조금 슬프기는 하지만요. 어쨌든 테슬라의 최근 무서운 가격 상승세는 세 가지 정도로 이유를 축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애시당초 펀더멘털의 영역을 넘어서 기계적으로 하락했던 주가가 정상 범위로 다시 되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테슬라는 그동안 각종 FUD와 노이즈 그리고 언론들의 공격에 의해 그로기 상태에 빠져 있었는데 그 와중에 시장 분위기까지 최악으로 흐르면서 기회는 하나도 반영 안 되고 온갖 악재와 리스크만 2중, 3중으로 중첩되면서 말이 안 되는 수준의 저평가를 당했습니다. 그렇게 주가가 크게 떨어지다 보니 주식을 담보로 투자를 했던 투자자들의 강제 청산과 큰 가격 하락에 의한 손절 물량의 대량 매도 등이 나오면서 주가가 기계적인 연쇄작용으로 하락한 것입니다. 이것은 펀더멘털과는 아무 상관없는 기계적인 하락이죠. 주가가 떨어지니 기계적 매도가 나오고 그로 인해 또 떨어지니 또 기계적 매도가 나오는 연쇄작용에 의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주가가 펀더멘털의 영역을 벗어나 비정상적인 수준까지 떨어졌던 것입니다. 강아지는 주인을 일정 범위 이상으로 벗어날 수 없는데 한때 목줄이 끊어져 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상황이 정리되자 이제 목줄을 다시 채웠고 그래서 주인 곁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이죠. 아무 특별할 것 없이 그냥 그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하락 때 일어났던 기계적 연쇄작용이 이제 반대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테슬라는 그동안 엄청난 주가 하락으로 공매도 포지션이 크게 늘어났고 공매도 투자자들은 큰 이익을 보고 있는 상태였죠. 테슬라의 공매도는 12월 중순에서 1월 중순까지 무려 30%나 증가했는데 금액상으로는 미국 주식 전체를 통틀어 애플에 이어 2위입니다. 애플이야 시가총액 1위 기업이니 당연히 공매도도 금액상 1위인 것이 맞죠. 하지만 테슬라는 시가총액 7위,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10위권 밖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애플에 이어 공매도 2위였으니 얼마나 많은 공매도가 걸려 있었는지 아실 겁니다. 그런데 최근 가격이 급등하자 이제 하락할 때와 반대로 이 공매도들이 기계적 청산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격이 급등하면서 공매도가 청산되고 그로 인해 다시 가격이 급등하는 것을 숏 스퀴즈라고 하죠. 그리고 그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는 기대감과 FOMO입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그동안 크게 내렸던데 최고의 공헌을 한 것은 수요 부족에 대한 불확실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실적 발표에서 일론 머스크가 그 불확실성을 날려버렸죠. 수요가 생산의 2배에 달한다는 엄청난 사실을 공표함으로써 그동안 테슬라 주가를 누르고 있던 최대의 불확실성이 사라진 것입니다. 따라서 향후 주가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주가가 갑자기 급등하자 그동안 눈치만 보고 있던 투자자들이 더 늦기 전에 진입해야겠다 하면서 갑자기 몰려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일종의 FOMO 현상이죠. 따라서 테슬라의 최근 주가가 숏 스퀴즈와 FOMO의 중첩으로 인해 순식간에 매수자가 폭증하며 급격한 가격 상승을 이룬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급한 가격 상승은 결코 정상적인 현상은 아니죠. 테슬라뿐만 아니라 최근 나스닥의 많은 주식들의 가격이 급등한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분명 한 번쯤 열기를 식히고 가는 과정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타이밍이 언제일지, 또 얼마나 크게 조정이 있을지, 또 그 조정 때의 가격이 과연 지금보다 쌀지 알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을 예측하여 투자하는 트레이더들이라면 알아서 샀다 팔았다 하면 되겠지만 장기 투자자라면 그런 변동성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가격이라고 하는 것은 예측도 컨트롤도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장기 투자자가 걱정해야 할 것은 언제나 스스로 예측과 컨트롤이 가능한 기업 가치의 측정입니다. 가치를 측정해서 현재 가격이 가치보다 더 낮다면 언제든 돈을 자산으로 전환하면 됩니다. 끝이죠. 너무 쉽습니다. 예측할 필요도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되죠.
테슬라는 물론이거니와 지난 하락장 동안 심하게 저평가되었던 대부분의 성장 자산들이 여전히 심한 저평가 상태에 있습니다. 테슬라는 지금 가격에서 2배가 올라도 여전히 지난 고점보다 낮고 나스닥은 40%가 더 올라야 겨우 예전 가격을 회복합니다. 물론 시간이 흐르고 강세장이 돌아오고 자산이 제대로 가치만큼의 평가를 받게 되는 날이 오면 결국 이 가격을 회복할 것입니다. 가격은 결국 본질적인 가치로 회귀하기 때문이죠. 그렇게 생각한다면 지금의 가격도 여전히 싼 것입니다. 많은 성장 자산들이 제 가치보다 낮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고 따라서 안전마진이 굉장히 풍부한 상태입니다. 이런 때야말로 돈이 생기면 자산으로 전환하기 가장 좋은 시기죠. 단기적인 가격 변동성에 너무 크게 마음 쓰지 마시고 언제나 큰 목표 안에서 자산의 현재 가격보다는 미래 가능성을 바라보면서 투자하시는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